네, 그럼 오늘 마지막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 분양 시 추첨 방식인가요? 그리고 감정평가액대로 차등하는 방식은 어떤 방식인지 궁금해하셨습니다. 이에 대한 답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첨제를 많이 택합니다. 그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원칙이 있어요. 이런 어떤 배정할 때 내 소유권이 그대로 보존되는 것을 법이 예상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조합 정관에는 내 소유권 가지고 있는 그 소유권과 유사한 위치와 같은 층, 여기를 배정하도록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이런 원칙을 정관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1층 가진 사람인데 추첨이라 해가지고 내가 5층 추첨받을 수 있게끔 이 가능성을 열어두면 불합리하거든요. 나는 1층이 좋은데 또 내 자리가 입구와 가까워서 되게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인데 추첨제로 해가지고 다른 층이나 아니면 같은 1층이라 하더라도 저기 구석에다가 배정되면 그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제1원칙으로는 그 자리, 그 위치, 유사한 위치로 배정해주는 것이 원칙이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 예외적인 경우에 있어서는 여기에 대한 보상 방법들을 마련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예외들을 정관에 상세히 규정을 해놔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너무나 형평성에 반하는 것입니다. 내가 좋은 자리에 있다가 갑자기 안 좋은 자리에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가도 형편없다. 이거는 부당하게 되는 것이죠. 자, 다음으로 감정평가액대로 차등하는 방식인가요? 요거는 이제 그 방금 전에 말씀드린 어떤 추첨제의 이런 문장은 별개의 문제인데요. 감정평가 금액 가지고서 호실의 규모를 달리할 수 있는 것이냐 이런 것인데요. 결론적으로는 이 감정평가액대로 가급적이면 맞춰줍니다. 즉 뭐냐면 1층 가시신 분들이 만약에 2층으로 가겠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감정평가액을 맞춰가지고 1층에는 한 호실을 가질 수 있는 그거였다면 2층에서는 그 감정평가 금액이 두 개 층을 소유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다면 두 개 층을 배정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감정평가 금액에 비례해가지고 배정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맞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나는 1층 101호 좋은 자리 가지고 있다. 근데 나는 1층, 만약에 나에게 1층 101호 자리를 주지 않을 거라면 2층에서 두 개를 줘. 왜냐하면 그 가치가 두 개가 될 수 있으니까. 그 감정평가 금액을 보니까 1층이 2층에 두 개란 말입니다. 그래서 2층으로 줘 할 때 두 개를 줄 수 있다. 이게 결론입니다.
그럼 이게 결론적으로 그러면은 뭐 추첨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데 감정평가액을 고려한 추첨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건가요?
그게 정답이죠.
예, 그런 거죠.
예.
예.
감정평가 금액을 무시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만약에 추첨받았는데 내가 종전에 있던 곳보다 더 이제 좋지 않은 곳을 가는 경우가 이제 부득이하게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경우에는 이제 차액을 청산해주는 방식을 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추첨을 한 다음에 제가 알기로 다툼이 있는 경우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원래 되게 좋은 자리에 있었는데 추첨을 했는데 되게 마음에 안 드는 자리 왔는데 나는 어떻게든 저 자리를 가야겠다라고 막 진상을 부릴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뭐 법적인 해소 방법이 있나, 아니면 뭔가 추첨을 다시 해야 되나요? 아니면 뭐 이런 뭐 방법이 따로 있나요?
조합체에서 추첨 방식을 따라가지고 그 경우에 이제 어떤 정해진 방법에 따라서 했을 경우에는 이걸 뒤집거나 이제 다시 하기는 어려워요.
네. 아,
이걸 다시 하려면 조합 총회 등을 통해 가지고 다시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두 분이 여기에 불응한다고 해가지고 번복되거나 하진 않습니다.
음,
이런 것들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그 자리를 고수하게끔 해주는 게 필요한 거예요.
아.
또 그래야만 처음에 재건축 결의할 때 재건축 결의에 따라 가지고 이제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동조하는 것이고요. 재건축 결의에 이제 동의하는 것이고요.
그러면은 그 자리를 고수할 수 있도록 좀 도와준다는 그 말씀은 추첨을 1층에 있던 분한테 할 때는 1층으로 다시 추첨을 하고 이런 방식인가요?
보통 그렇게 하죠. 보통 층별 추첨하게 되는 것이죠.
아, 네. 아, 그러면 그런 말씀이 딱 성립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오늘 주제 이제 다 같이 한번 또 5가지 주제를 가지고 변호사님의 시원한 명쾌한 답변 다 들어봤습니다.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정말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도움이 됐으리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정 PD님은 오늘 어떠셨나요?
저 이제 다른 때보다 오늘은 뭔가 계산에 대해서 좀 나와가지고 바짝 좀 긴장하고 <laughs> 바짝 긴장하고 들었었고, 사실은 이제 계속해서 듣다 보니까 되게 이제 저희도 그러니까 잔지식이죠.
<laughs> 반가우셨군요. 네.
사실은 뭐 이렇게 변호사님처럼 깊고 예, 제대로 알고 있는 지식이 아니라 이제 잔지식은 늘어나는데, 이제 재건축 분담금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냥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그냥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지 하는 것과 달리 뭔가 이렇게 예상 수익부터 해가지고 이런 것들 디테일하게 이렇게 평가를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한다는 거를 오늘 좀 배우면서 또 써먹어야겠다 <laughs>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깊진 않지만. <laughs> 네. 네. 네, 이게, 네, 맞습니다. 이 감정평가까지 이렇게 들어가면서 굉장히 많은 그 소유권자들의 그 권리도 잘 지키려고 하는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것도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정보와 이야기 나눠주신 부종식 변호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제 정말 좀 싱그럽지만 무더운 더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희는 2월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종식 변호사의 상가 오피스텔 재건축 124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